드디어 포켓몬 리그다. 나 때는 그냥 올라가기만 했는데 지금은 추락 방지턱이 생겼다. 첫 번째는 나 자신과의 싸움. Hi, 포켓몬 리그에 잘 왔어요. 저는 사천왕 충어, 잘, 아 참고로 저는 벌레 포켓, 왜냐면 벌레 포켓몬은 멋있고 제가 여기서 도전자와 그럼 상대해드리죠. 누가 진또 백이 벌레왕인지 가려보자. 선봉은 불나방. 핫삼의 껍질은 딱딱해서 나방 따위가 먹을 수 없답니다. 그리고 이놈은 명예 비행 타입이라 날개치기도 배운다. 무럭무럭 자라는 아말도. 평행 세계의 나는 헤라크로스도 잡았네요. 하지만 중무장 벌레를 이길 순 없었다. 세 번째 포켓몬은 꿀빨러. 실제로 꿀을 빠는 포켓몬이다. 일 타. 너도 여왕님이 있네? 미러전으로 끝내주마. 쟤는 비행의 네 배다. 어. 헐. 이따위로 나와도 다 방법이 있다. 우선 상처약 펜에 맞춰 맹독을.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 휴. 정말 용호상박의 싸움이었다. 마무리는 신뢰 핫삼이 하자. 쟤는 벌레처럼 보이지만 실은 벌레 타입이 아니다. 때문에 시저 크로스의 한 배 데미지를 입는다. 벌레의 알림, 발동. 일 타. 저의 패배입니다. 하지만 벌레 포켓몬이 훌륭, 그리고 포켓몬 승부의 심오함까지 당신에게 잘 전해졌을 거라 생각해요. 내가 진짜 벌레다.
다음은 들국화 여산입니다. 땅타입 트레이너라 그리 유리하지도 불리하지도 않다. 암살 대작전.
이런 이런. 귀여운 데다가 믿음직스럽기 오호호. 땅타입 포켓몬을 특히 소중하게 생 호호호. 그럼 이 할.
제법이군요. 선봉으로 로가 나올 줄은 몰랐다. 저놈은 깡돌파가 어려우니 교대합시다. 좋아. 그대로 생화학 폭격을 하겠다.
회복약 쓰면 맹독 치료되지 않나요?
다 계획이 있으니 걱정 마라. 이제 벌레 파티의 백미, 진혼곡의 차례다. 금단의 기술, 멸망의 노래. 멸망의 노래는 귀뚫토크가 배우는 마지막 기술이다. 듣고 삼 턴 이내에 교대하지 않으면 좀비 친소의 구분 없이 무조건 죽는다. 목숨을 대가로 쓰는 기술인 만큼 성능도 확실하다. 슬슬 시간이 됐으니 교대하자. 처음으로 먹다 남은 음식을 먹는 모습이 나온다. 이제 땅타입을 사랑하는 들국화는 교대를 할 수밖에 없고 덕분에 저놈의 옹골창을 부술 수 있었다. 이제 위험 요소는 모두 제거했으니 닷쌈으로 쓸어먹으면 되겠다. 사천왕은 유저의 피피를 쓰게 하는 역할이다. 때문에 기술 피피를 아낄수록 이후에 편하게 할 수 있다. 회복약 많이 쓰고 피피 아끼는 게 더 나을 수 있다. 축구공 컷. 쟤도 예전에 영상으로 다뤘었다. 이렇게 보니 반갑네요.
메기도 썼었다. 귀엽긴 하지만 꼬지모랑은 달리 사용감은 아쉬웠다. 물 올려라. 돌아온 무어. 하지만 많이 지친 상태다. 따라서 핑킹가위로 때리면 죽일 수 있다. 미세먼지 디스펜서가 나왔네요. 저놈은 무지하게 단단하니 두 번에 나눠 잡겠다. 진정한 힘을 목도하라. 일도양단.
대단하구나. 포켓몬이 너를 믿고 졌지만 나도 모르게 살며시 미소 짓게 되는구나.
여사님 호흡기 건강 조심하세요. 하. 드디어 때가 왔다. 오늘의 메인 요리, 불꽃 타입과 싸워 이기는 법.
여, 트레이너, 네가 오는 나를 손꼽아 눌바시티에서 있었던 녀석의 마음에 불을 붙인 녀석과 승부라니.
저거 보면 볼수록 랄랄루 닮았다. 시작하겠다. 선봉부터 자비가 없네요. 맙소사, 우선 이 정신나간 데미지부터 해결하자. 기우제온. 지금부터 불꽃 데미지는 절반이다. 이제 서복이는 할 일을 다 했다. 아니 왜 그러냐. 디터는 온전히 후속 주자에게 가야 한다. 이렇게 지체되면 곤란하다. 그렇지. 계획과는 조금 다르게 가야겠어요. 그래도 칼춤 한 번은 쌓았다. 데모펀치. 역시 사천왕이군.
이 여러분 공격이 세지 않다. 따라서 활춤 한 번 정도야 된다. 아슬아슬했네요. 이것이 유대감? 하지만 어림도 없지. 데모 펀치. 테크니션이었다면 확실히 가연성 소재라 그런가 불이 잘 붙네요. 어지간하면 상처약 적게 쓰고 싶었는데 미안합니다. 이왕 약 먹은 김에 풀파워로 만들겠다. 무한연발 데모 펀치. 저 왕꿈틀이만 제끼면 된다. 이후론 쉽다. 아쉽게도 때릴 게 없다. 닷쌈을 예쁘전생시키자. 잘 가라. 이제 집중하자. 저놈은 통실라이드. 자가지기 바톤 터치로 랭크업을 전달하는 포켓몬이다. 하지만 바톤 터치엔 치명적인 결함이 있다. 그건 바로 바톤 터치는 멸망의 노래 턴까지 넘긴다는 것이다. 때문에 귀뚫이가 살아있는 한 랭크가 전달될 일은 없다. 이는 마치 흑사병을 퍼뜨리는 쥐와 같다. 무빙으로 턴을 다 끌어버렸다. 이러면 사이클이 꼬였으므로 귀뚫이가 희생해야 한다.
귀뚤 이 자발적인 희생으로 칼춤을 올릴 수 있었다. 이건 누구 하나가 죽지 않는 한 계속된다. 칼춤을 더 쌓았으면 좋았을 텐데. 결국 힘이 딸려 초염몽을 죽일 수 없었다. 하지만 공간의 신, 벌레 사천왕과 비긴 여왕님이 나선다면? 캬. 완벽하다. 키읔 끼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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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윽.